삼월 십칠일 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열어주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옵소서. 그리고 주의 말씀을 깨닫고 주님과 동행하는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백오십사 장 찬송 함께 드리겠습니다.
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 날 위해 쓰신 가시관 나 기억합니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누셨던 무덤 내게도 보이시옵소서. 잠드신 동안 천사가 굳게 지키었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마리아처럼 새벽에 주께로 갑니다. 빈 무덤 내게 보이사 날 가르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고난의 잔을
날 위해 다 마셨나이다. 나 항상 나의 십자가 감당케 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유월절이라고 하는 무교절이 다가왔다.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예수를 없애버릴 방책을 찾고 있었다. 그들은 백성을 두려워하였다. 열둘 가운데 하나인 가룟이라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다. 유다는 떠나가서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과 더불어 어떻게 예수를 그들에게 넘겨줄지를 의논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기뻐하여 그에게 돈을 주겠다고 약조하였다. 유다는 동의하고 무리가 없을 때에 예수를 그들에게 넘겨주려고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 유월절 양을 잡아야 하는 무교절이 무교절 날이 왔다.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말씀하셨다. 가서 우리가 먹을 수 있게 유월절을 준비하여라. 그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어디에다 준비하기를 바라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가 성 안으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메고 오는 사람을 만날 것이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가거라. 그리고 그 집주인이 말하기를 선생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그 방이 어디에 있느냐고 하십니다 하여라. 그러면 그 사람은 자리를 깔아놓은 큰 다락방을 너에게 보여줄 것이니 너희는 거기에다 준비를 하여라. 그들이 가서 보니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였다. 그리하여 그들은 유월절을 준비하였다. 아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예수님을 죽일 음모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백성을 두려워했다. 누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미 수차례에 걸쳐서 누가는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백성들을 두려워하고 또 그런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는 그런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사실들을 언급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들이 백성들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결국 그들의 기득권을 놓칠까 염려하고 있었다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오늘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때 열둘 제자들 열두 명 중 하나였던 가룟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습니다. 유다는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것을 의논하지요.
사탄이 유다에게 들어갔다는 것은 어떠한 물리적인 현상일 수도 있겠지만 사탄이 유다를 특정한 목적에 이용한다는 것, 이용한다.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탄이 유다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현혹하고 있다는 것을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이렇게 고발하게 만드는 것이죠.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잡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율법학자들과 대제사장들은 결국 유다의 거짓 증언 같은 그런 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현혹하고 있다라는 그런 사실들을 생각하게 되고 이제 유다를 통해서 예수님을 잡을 그런 계획들을 세우게 됩니다. 유다는 그들과 의논했고 또 돈을 받았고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기로 그렇게 계약을, 약조를 맺은 것이죠. 그리고 무리가 없을 때에 예수를 그들에게 넘겨주려고 기회를 노렸다. 무리가 없을 때라는 것은 예수님을 아무 때나 잡아가서는 안 되니까 음, 그들이 예수, 예수님이 무리에게서 떨어져 있을 때, 많은 백성들이 없을 때에 그때 예수님을 잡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자라고 그런 계획을 했던 것입니다. 누가는 칠 절에서 유월절 양을 잡아야 하는 무교절 날이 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양을 잡아야 하는 무교절이 날, 무교절 날이 왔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죽으실 것인지 또 왜 죽어야 하시는지를 비춰주려고 하는 누가의 의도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유월절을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준비된 큰 다락방에서 유월절을 준비하게 되지요. 유월절 음식을 그들이 먹고 그 먹으려는 준비를 하게 된다라는 것은 출애굽을 떠올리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행하시면서 이제 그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일이 점점 가까워올 때 이제 그 모든 것을 통해 새로운 출애굽의 일을 이루고자 하셨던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지요. 새로운 출애굽이란 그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 년 동안 이집트에 묶여 살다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집트의 포로에서 구출하시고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구출하시고 하나님의 새로운 땅으로 인도하셨던 그 날들을 생각하게 하시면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죄의 사슬에 묶여 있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출해내시고 자유와 해방을 얻게 하시는 그 날을 이루시는 그 날을 위해서 이제 새로운 유월절을 준비하게 하셨고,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에 어린 양이 친히 유월절에 어린 양이 되셨다라는 사실들을 볼 수 있게 하는 것이죠. 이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크신 섭리로 우리 가운데 임하고 있다라는 사실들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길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가 함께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의심과 두려움을 벗고 그리스도를 향한 전적인 헌신과 진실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길을 걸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해봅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버리는 순간 우리는 사탄의 유혹에 흔들리고 또 사탄의, 사탄이 가지고 있는 계획과 그 뜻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을 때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그 크신 섭리 가운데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끝까지 주님 앞에 붙잡혀 있는 새 언약을 받은, 그리고 새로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입은 우리들이, 우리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하루 매 순간 주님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땅에 여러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합시다. 코비드 나인틴을 극복할 수 있는 인내와 지혜를 주옵소서. 백신 공급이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고 우리 청년들의 학업과 믿음의 성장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 교우들의 가정, 우리 자녀들을 지키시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전수영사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고 아이티의 전국 안정과 이동열 선교사님 센터의 사역들을 위해서, 아까의 학교 사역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미얀마 군부 독재의 종식과 또 민주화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하고 미국의 입양인 시민권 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한국과 미국을 위해 또 북한과 한반도와 세계의 평화를 위해 같이 기도해 주시며 우리 교회의 예배와 성경 공부, 목장 모임 등 모든 것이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드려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세우신 주님의 교회들의 부흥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고 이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